안녕하세요. 레몬달콤입니다. 오늘의 주제는 스프레이 타입 손소독제, 퍼퓸 타입 손소독제를 만들어 볼 건데요. 오늘은 스프레이 손소독제를 만들 거고 내일은 퍼퓸 소독제를 만들어 보겠습니다. 그러면 시작해 보겠습니다. 이렇게 통이 이렇게 생겼어요. 준비물 간단해요. 총 4가지예요. 요 꼭 중요한 통이고요. 다이소에서 1,000원에 팔아요. 소독용 에탄올, 약국에서 1,000원 주고 살 수 있는 거예요. 세 번째, 알로에 젤인데 다이소나 화장품 가게 가보시면 이게 3,000원 정도 하고요. 그리고 숟가락, 집에 있는 그냥 뭐 자기가 만들거나 뭐 이럴 때 한번 씻어주고 그냥 주방에서 쓰는 게 아니라 자기가 뭐 만들 때 쓰는 숟가락을 쓰면 되시고요. 아니면 다른 스푼이라도 뭐 하시면 돼요. 그러면 준비물은 일단 치우고 만들어 보겠습니다. <coughs> 먼저 요 펌프, 저는 스프레이 타입이라서 펌프 타입은 아까 전에 오늘의 주제 봤듯이 펌프 타입 손소독제를 만들려고 할 것 같은데요. 동생이 먼저 만들어서 못 올렸습니다. 그러면 펌프 타입 아까 전에 내일 소개한다 했잖아요. 근데 그거는 그냥 안 만들면 나을 것 같네요. 나중에 이런 것도 할 거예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먼저 여기에다가 이걸 올려주시고 여기 뚜껑도 있어. 잠시만요. 아, 여기 뚜껑도 있어요. 따로 분류해 주시면 더 좋아요. 아니면 이걸 꽂아서 하셔도 되고요. 자, 요런 데에다가 통이에요. 그 다음에 알로에 젤 조금 살짝.
펌프 타입은 4분의 3을 알로에를 넣고요. 스프레이 타입은 4분의 1 정도 넣어주시면 돼요. 왜냐하면 스프레이 타입은 넓은 면적으로 갈 수 있기 때문에 많이 넣으면 이게 <coughs> 촉촉함이 아니란다. 그게 많이 넣을수록 찐득찐득하기 때문에 요 넣는 거는 자기가 알맞게 넣어주시면 돼요. 찐득찐득하게 만들고 싶다면 4분의 2 정도도 넣어도 되고, 그래도 돼요. 4분의 3 정도는 너무 많아서 안 될 것 같아요. 2분의 2와, 아니 4분의 2와 4분의 1 중간으로 하시는 게 낫고, 근데 제가 옛날에 이거 이거 만들었다가 지금 없어져서 다시 만드는 거거든요. 근데 조금 남은 거는 그냥 거기 무슨 통에 넣고 나중에 쓰려고요. <coughs> 죄송합니다. 이게 넣기가 쉬워요, 숟가락. 그냥 이렇게 넣었다가 이렇게 두드려 주시면 돼요. 아, 그리고 휴지나 물티슈도 필요해요. 요 옆에 <coughs> 여기는 괜찮은데 여기 이런 데는 넣어주시면 나중에는 여기는 가려져서 괜찮은데 여기는 가려지지가 않잖아요. 그래가지고 조심히 넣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별초코님도 저를 좀 참고했거든요. <coughs> 제가 학교에 들고 가보니까 별초코님이 제 친구거든요. 띠채별도 그런데 <coughs> 저를 좀 참고했더라고요. 4분의 1 정도면 이 정도면 됐죠? 뭐 여기 뭐가 튀겼지? 일단 이건 다 했고, 요 위에 뚜껑을, 아우! 이 위에 뚜껑을, 그리고 이거 저 만드는 것도 하이맵시님을 좀 참고했거든요.
근데 저거 만들려고 했는데 아닙니다. 말해봤자 친구들이 보는데 어떡할까요? 자, 일단 조금 요리 치우고, 일단 여기는 살짝 묻었네요. 일단 이건 안 쓰는 거니 안 묻었다고 생각했는데 묻었네요. 휴지를 들고 와야 되는데 잠시만요. 죄송합니다. 휴지 좀 잠깐 들고 올게요. 이거 죄송합니다. 아, 제가 이거 찍는 거를 셀카봉으로 찍어가지고 이거를 다리로 잡아주셔야 되거든요. 이거 손은 만들기에 해야 되니까 셀카봉 아니면 삼각대가 집에 없어가지고 삼각대를 사면 삼각대가 좀 비싸거든요. 거치대도 좀 비싼 것 같기도 하고. 담비스 토이님도, 아, 그게 저 동생이 맨날 맨날 보는 거라서 그 담비스 토이님은 그리고 요거 소독용 에탄올을 4분의 3 정도 넣습니다. 그 아까 전에 말한 것도 <coughs> 아까 전에 말한 거를 다시 이어서 말하겠습니다. 담비스 토이님도 삼각대를 사시려고 하는 것 같던데요. 좀 비싸기보단 비싸대요, 좀. 동생이 보는 거라서 저도 볼 수밖에 없습니다. 휴대폰으로 우리 동생이 저 방송을 안 보는 것 같습니다. 누나가 올렸으면 봐야 되는 거 아닙니까?
그리고 이 뚜껑을 닫아주시고, 일단 동생 얘기는 접고 제가 하는 일을 제대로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여기 있는 거를 이제 젤하고 요거를 에탄올 <coughs> 섞어주셔야 요 젤하고 알로에 젤하고 그리고 이 소독용 에탄올을 같이 쓸 수가 있어요. 저어볼까요? 위에 안 붙었죠? 안 붙었나? 에탄올이 너무 많은가요? 또 했는데 <coughs> 요걸 또 했는 거를 저 소독용 에탄올에 넣기는 좀 그렇잖아요. 그래서 이렇게 뒤집어. <coughs> 자, 소독용 에탄올, 아니, 손소독제를 만들어 봤는데요. 나중에는 더 좋은, 그리고 요거, 여기를 눌러서 칙칙 뿌리면 손소독제 냄새가 나요. 요걸 하고 맡아보시면 알로에 냄새가 나요. 근데 요거 에탄올 너무 많이 넣으시면 요게 냄새가 좀 그렇거든요. 싸한 느낌이 막 냄새에 이렇게 뿌렸다가 처음에 맡아보면 코가 찌를 정도로 뭔가 이상해요. 그래가지고 이렇게 뿌리시다가 <coughs> 냄새가 진짜 쏴하네요. 그리고 이거를 계속 계속 문지르시면 냄새를 알로에 냄새가 나요. 이게 좀 소독용 에탄올 너무 많이 넣었나봐요. 자, 소독용 에탄올을 만들어 봤습니다. 참 쉽죠? 자, 꼭 중요한 준비물. 자, 통, <coughs> 에탄올, 알로에 젤, 스푼, 휴지가 필요해요. 휴지는 아까 쓰시는 거 보셨죠? 근데 옆에 뭐가 묻으시면 휴지로 똑 닦고, 그리고 저 안에 통 안에 젤을 넣을 때도 닦아야 되니까 미리 준비하시는 게 나을 것 같네요. 이거 사용된 스푼은 한번 씻고 그냥 자기가 만들고 싶은 걸 쓸 때 요거를 넣으시면 좋을 것 같네요. 닦아서 씻는 게 더 좋아요. 그냥 씻을 때는 이 알로에 젤 때문에 거품이 좀 날 수 있거든요. 거품이 날 수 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일단 닦아놓고 씻는 게 제일 최선인 것 같아요. <clears throat> 제 차생활 심의를 보여드려요. 내일이 시험이라 이번 주에는 잘 동영상을 못 보여드렸는데요. 나중에 구독자가 10명이 넘으면 제가 아직 한지가 오래돼가, 2개, 이것까지 합하면 3개 올렸거든요. <coughs> 근데 <coughs> 구독자가 10명이 많으면 이벤트를 열 거예요. 10명이 넘어요. 넘어야지. 자. 오늘은 이만 끝나겠습니다. 꼭 구독해주시고 좋아요 눌러주시고 메레스 감염을 예방하세요. 안녕.